예. <laughs> 뛰어야 돼? 야, 근데 여기서도 맛있는 냄새 난다.
여기도 있긴 한데 여기 뭔가 아저씨들이
진짜? 빨리 가자. 택시 있어, 근데?
재밌어?
나중에 한 60살 돼서 이거 봐봐. 얼마나 내가 풋풋하고
그렇긴 하겠지.
근데 사진으로 남겨도 되지 않아?
사진이랑 영상이랑은 또 느낌이 달라. 이런 좋은 일기가 없다니까. 나도.
너 살 많이 쪘지?
너? 방어, 방어, 방어. 아싸, 드디어 시연이네 집 가는 거야. 너가 어떻게 꾸몄는지.
안, 안 꾸몄어 진짜. 아예? 아니 그 완전 옛날 집이라 꾸미고 싶지가 않은 거야. 재작년인가 재재작년인가 선물로 줬던 생일 선물로 줬던 선반 같은 거 있거든. 유리 선반.
거기다 어 네가 준 거 같은데 그거?
내가 생일 선물로 줬다고? 유리 선반을?
형 2단 이렇게 있는 거 뭐 줬어 네가?
어, 그래? 기억이 안 나네. 여기야? 아싸, 도착했다. 감사합니다. 뭐야?
이거 현수막 이거 현수막이랑 다 똑같다.
그래? 야, 근데 사람이 없어서 좋다.
저 제철.
정말 예뻐 보였다고? 응. 칸막이라고 안 보이는 걸걸? 아 그래?
어, 맞네, 사람.
가?
정면으로 봤을 때도 살찌면 모르겠어? 사람들이 사라졌잖아.
그냥 편하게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? 몰라. 또 화장했을 때랑 또 다르잖아, 사람 얼굴이.
나 화장한 거야.
아, 다, 풀메야?
아 아니 그건 아닌데.
그니까. 아, 빨리 나와서 좋겠다. 어? 몰라, 먹어봐야 될 것 같아. 우와.
말해 이거.
아, 맛있다. 음, 미역국도 맛있고. 음! 그럼 여기다 놔도 돼?
응.
아, 이게 새우 껍질이 있구나. <laughs> 미안. <laughs> 야, 이 간장새우 진짜 맛있어.
언니들이랑 거의 언니들이랑
비주얼 미쳤어. 음! 음, 만약에? 진짜 맛있다.
넌 너를 사랑해? 네가 좋아? 막?
아니, 그렇지 않아. 나 자기 혐오 엄청 심해.
감사합니다. 아, 사장님 기름장이랑 김 조금만 더.
근데 야, 왜 콘치즈 안 나와?
아, 입이 나와.
아, 이제 나와?
알바.
너무 설렌다.
근데 중짠데도 많이 나온다.
그니까. 중짜야?
어, 진짜야.
중짜니까 많이 나오지.
약간 막장에 이렇게 담가 먹어 그냥.
담가 먹어?
담궈 담그란 말이야.
담갔어.
아, 담궈 이렇게 완전 완전 다 먹게.
난 김이랑 먹어야지. <laughs> 맛있어? 맛있겠죠?
어. 기름 진짜 미쳤지.
아니, 야, 와사비를 한번 먹으면 안 되니? 아, 많이 먹어봤어. 아니, 뭔지 원래.
싫어, 나 와사비 안 먹어.
미친 거 아니야? 되게 많긴 한데.
응.
어떤 부분에서 느꼈는지 궁금해서.
와사비가 혀에 그렇게 못 떨어져.
와사비 코 맵잖아.
안 매워. 난 안 매워.
매워. 음. 와우. 네, 못 먹어.
짱구 달력 귀엽지?
귀엽다. 잘 써? 응? 잘 써? 잘.
쓰고 있지. 아직 1월인데 근데.
초콜릿 먹을래?
아니, 나 붕어빵 먹을래. 알겠어. 우와!
이거 스토리에 올려.
스토리.
사진 찍어서. 아니, 이렇게 해가지고.
아이고, 아, 뜨거워.
비교 말고? 아니, 이렇게. 이 슈크림 뜯어, 슈크림.
아, 너 손 너무 뜨겁네. 야, 너무 뜨거워, 손, 손. 아!
야야.
아, 진짜 뜨거워. 아, 진짜 너무 뜨거워. 나 못하겠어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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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.
아, 뜨거.
바이.